RTX 4060 Ti 핸드폰 손잡이 MSI, 갤럭시, 새삥PC 성능 비교 영상입니다. 세 제품의 60 Ti 성능을 분석했습니다. 5위입니다. RTX 5060 Ti 16GB 놀라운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51% 파격 할인을 통해 67만 9천원의 득템 기회. 140만원 상당의 고성능 그래픽카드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MSI RTX 3060 Ti 게이밍 X D6 8GB 그래픽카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을 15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고 더욱 향상된 게이밍 경험을 누리세요. 3위입니다. 새삥 PC에서 준비한 강력한 성능의 조립 PC. 최신 윈도우 11 Home, i7-13700F와 RTX 4060 Ti 조합으로 어떤 작업도 척척. 1TB SSD와 32GB 메모리로 쾌적함까지. 지금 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갤럭시 RTX 4060 Ti EX 화이트 OC D6 8GB 그래픽카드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고성능 게이밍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21% 할인된 59만 8천원에 강력한 성능을 부담 없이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새삥 PC에서 준비한 압도적인 성능. 윈도우 11 Home, RTX 4060 Ti 탑재 고사양 조립 PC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i5-12400F, 32GB 넉넉한 메모리, 1TB 저장 공간까지. 지금 바로 12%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.